아, 왜 이렇게 안 들어가? 어? 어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안 들어가는데. 아, 이러지. 이것 좀 누가 도와줬으면 좋겠다.
무슨 일인가? 살남자가 필요한가? 음,
와! 뭐야, 다친다. 와, 나 이제 여행 갈 수 있겠는데? 어, 장자, 장자. 이야! 이래서 역시 살남자가 최고야.
뚱뚱할 땐 살남자를 불러.
역시 뚱뚱한 남자친구가 최고야. 펄펄 끓리고. 어, 육수 어디 갔지? 육수? 아, 어떡해. 육수 안 가져왔다. 아, 안 샀나봐. 까먹었다. 아, 이거 어떡해. 육수 없으면 맛 하나도 안 나는데.
무슨 일인가? 육수가 필요한가? 육수가 필요할 땐 살남자를 불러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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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수가 필요할 땐 살남자.
아, 육수가 생겼어. 역시 뚱뚱한 남자친구가 최고야. 아, 여름인데 코로나 때문에 놀러도 못 가고. 아, 시원한 워터파크에서 놀이기구 타고 싶다.
무슨 일인가? 시원한 놀이기구가 타고 싶나? 그럴 땐 살남자를 불러.
와! 워터파크 안 가도 되겠다. <laughs> 놀이기구 역시 뚱뚱한 남자가 최고야. 오!
놀이기구 타고 싶을 땐 살남자를 불러.
우후후, 재밌다. <laughs> 아, 뭐 먹지? 너무 많은데 뭘 먹어야 되지? 아, 고민된다. 아, 뭘 먹어야지 맛있게 먹지?
무슨 일인가? 뭘 먹일지 고민이 되는가? 살남자는 뭘 먹을지 고민하지 않는다.
와, 역시 살남자는 선택장애가 없어. 뚱뚱한 남자가 최고야. 아, 배불러. 아, 너무 많이 시켰나 봐. 아, 못 먹겠다. 아, 어떡해. 너무 많이 남겼어. 아까워, 이거.
무슨 일인가? 음식을 남겼는가? 많이 못 먹겠을 땐 살남자를 불러. 배울 땐 상남자를 불러.
와, 싹쓸이 했네. 역시 깨끗하게 다 먹어주는 뚱뚱한 남자가 최고야.
아, 나 짐 좀 찾아야 되는데 이거 핸드폰 잠깐만 들어줄 거야. 아, 이게 있었지? <laughs>
손이 부족할 땐 상남자를 불러.
아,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? 비가 오네. 아, 뭐야? 눈부셔. 조명 뭐야?
비가 와도 상남자의 화려한 조명은 막을 수가 없다. 한국 다람쥐, 한국 한국 다람쥐, 다람쥐, 상남자.
Crazy mother.